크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명경기, 바로 2월 9일 어제 경기였죠. 올리모리그 위클리 218회차 장현우 대 변현우, 테란 대 프로토스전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웰메이드 테프전이었는데요. 최종 병기 유닛까지 나왔던 그 경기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경기 속으로 go go! 아, 이건 너무 좋다. 체력 없는 해병 점사. 아니, 변현우의 컨트롤도 너무 좋아요. 결국에 저 빨피 해병들이 살아남습니까? 와, 이건 장현우도 컨트롤 굉장히 잘했는데 변현우 쪽이 해병을 이렇게 살리게 되면은 변현우 쪽이 조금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체력 없는 해병 점사하기 위한 사도의 플레이, 사도의 컨트롤. 이번에 stim 방패로 또 했어요. 자극제 방패 타이밍. 미리 대기하고 있는 장현우의 병력들. 불멸자도 있어요. 이거는 불멸자 보면 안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 라인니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라인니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려요. 멀티가 느린 토스 상대로 충분히 해볼만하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스캔 탐색 썼고요. 와, 이 병력 줄다리기 싸움 압박 좋았는데요, 변현우. 미리 구독했으면 손해 아닌가요? 그래서 뭐 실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구독 마크를 절대 달지 않고 그냥 도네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애드블락 쓰시는 분들도 있어서 구독은 내가 안 한다, 한 달에 뭐 구독보다 더 많은 도네를 하시면서 뭐 구독권 선물 받으면은 랜덤하게 받으면은 구독권 쓰고 뭐 스트리머한테 돈 더 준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일단 일거신이기 때문에 한번 싸워볼만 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역장 때문에 일단 뒤로 빠지고요. 그다음에 상단과 하단 쪽으로 병력을 아예 나눠놨고요. 그러면서 뭐 변현우 선수가 뭐 바이킹을 뽑는다든지 뭐 추가 사령부를 짓는다든지 그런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일단 단순 해병불검을 계속 생산하고 있어요. 오, 드디어 3시 좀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내 이름이 현우라 잘하는데 이번 판 현우가 이겼음.
아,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번째 기지 쪽을 저거는 파괴당한 게 아니에요. 저 스킨이 가장 최근에 나온 스킨이자 마지막 스킨일 것 같은데 저 스킨은 취소만 해도 저렇게 크게 터집니다. 제가 보기엔 뭐 이펙트 실수이지 않나. 취소한 거 치고 너무 빵 터져요. 분열기 찍어주고요.
연결체 이번에는 파괴시켰어요. 분열기 점사 실패. 먼저 해병불검이 잡혔습니다. 분열기한테 이득 받죠 장현우. 거기에다 이제 암흑기사로 견제까지 넣어주고 있고요. 일꾼 많이 잡아줍니다. 변현우 선수의 플레이가 결국에는 이제 이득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가지고 왔고요. 장현우가 이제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암흑기사 견제 플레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분광기도 아직 살아있지 않나요? 본진 쪽에다가 또 암흑기사 드랍을 할 수도 있고요. 자원은 거의 비슷하긴 한데 자원 소모가 아직까지 다른 유닛이 없어요. 결국에 200대 200 싸움을 가면은 지금 변현우 선수의 유닛 조합으로는 좀 이겨낼 수가 없죠. 이거 불멸자 맞아주기. 오, 좋은 플레이. 환상불사조로 땅거미지를 쿨 빼고 불멸자 대신 맞아주는 플레이 좋았고요. 분열기 양쪽으로 견제. 이쪽에 뭐죠 이거? 바이킹이 두 개가 있긴 하네요. 오! 발견! 앞전멸! 아, 이거 바이킹을 내준 건가요? 일부러? 의료선이 안 잡히기 위해서. 일단 2등은 봤죠 프로토스가. 장현우가 점점 더 유리해지고 있는 상황. 홀드 컨트롤인가요? 일꾼 많이 잡아줬고요. 일꾼 13기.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긴 해요. 이 바이킹이나 해방선 넘어가려고 하다가 주도권 다 내주고 오히려 안 좋은 구도에서 싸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테란을 플레이해 보시면은 오히려 그냥 이렇게 계속 뽑는 게 어이구 좋을 때가 있긴 해요. 근데 정말 미친 듯한 상계와 진영 선택이 필요합니다. 자, 3시 쪽 다시 한번 견제. 분열기 더 있거든요. 분열기 너무 앞서서 가다가 죽을 뻔했어요. 하나는 터졌는데 두 개는 이제 못 잡아내고요. 결과적으로 거신과 역장, 폭풍 컨트롤이 좋았기 때문에 또다시 한번 장현우가 수비를 잘해줍니다. 그러면서 무난하게 우주모함 넘어가고 있는 장현우. 일단 오, 3시 쪽으로 확 달려들었어요. 하지만 장현우의 백업 좋고요. EMP 샤워를 맞추긴 했지만 거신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뒤로 빠지면서 싸울 수밖에 없고, 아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정직하게 싸우면 토스가 이길 수밖에 없는 조합이거든요.
장현우 6시를 확보를 했고 12시 없는 것도 확인해줍니다. EMP 살아 도망가야 되거든요. 분열기 지금 헛방이고요. 하지만 양쪽에서 병력이 다 오다 보니까 변현우도 지금 뒤로 빠지면서 싸울 수밖에 없어요. 분열기 잘 터졌고요. 장현우 분열기 다시 한번. 아우, 거신을 잡아줬지만 6시 쪽 병력도 안 오는데요. 결국에는 기동성 싸움에서 집니까? 장현우 멀티태스킹. 6시 병력들이 너무 멍 때리고 있었어요. 병력 손해를 좀 봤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분열기 없고요. EMP 맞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한 번에 쭉 밀리나요? 아, 그래도 우주모함의 요격기 interceptor, 캐리어 interceptor 때문에 한 번은 밀어내는 장현우. 더 쉽게 막아낼 수 있었던 구도였습니다. 지금 배틀 리포트 보면은 파란색이 더 이득을 많이 거뒀죠. 파란색의 바 길이가 더 길죠. 여전히 장현우가 좋습니다. 결국에 막아냈어요. 일꾼 타격 없고 연결체 안 터졌습니다. 테란은 이제 다섯 번째 기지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프로토스는 우주모함을 확보를 하면서 거신 숫자 유지를 했고요. 6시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토스가 좋아요. 우주모함이 떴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일반 지상군으로 상대하기 힘들죠. 변현우. 바로 이제 바이킹 그리고 융합로까지 건설합니다. 방금 타이밍이 이길 수 있었던 가장 좀 적절한 상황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이제 변현우 입장에서는요. 내일 유튜브에 올라갈 경기는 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하유하를 한번 외쳐보시면은 이 장면이 좀 편집이 안 될 가능성이. 분열기! 아우, 잘 피했고요. EMP 샤워. 하지만 너무 좁거든요, 변현우. 그것도 거신이 오기 전에 대충 싸워주고 뒤로 빠집니다. 정말 좁았기 때문에 싸움이 시작이 되면은 거신한테 다 긁혀요. 위험했어요. 이제는 바이킹도 쌓이는 테란의 한방병력. 장현우는 우주모함을 더 뽑진 않고요. 딱 3기, 3거신, 3우주모함, 3집정관, 333. 변현우 선수가 지상군 위주로 플레이를 계속 했기 때문에 지금 바이킹이 업그레이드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반면에 우주모함 업그레이드는 보호막 그리고 공방업 다 돼 있거든요. 한번 달려드는 장현우 선수의 병력들. 일단 바이킹이 거신부터 녹여주려고 하는데 바이킹 숫자가 적었기 때문에 거신 녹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폭풍 상대로 상계. 이 병력들이 멀티 날리고 위쪽으로 돌면서 후속 병력들과 합류하게 되면 테란이 이득이긴 하거든요.
멀티 날리고 싸움도 거나요? 싸움 거는 건 좀 아쉽죠. 도망가는 게 맞죠. 후속이랑 합쳐지는 게 맞지 않나요? 일단 달려들기 때문에 싸우는 변현우. 이게 요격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 돌리면서 싸우는 거는 토스한테 무조건 좋습니다. 저렇게 뒷 무빙 샷이죠. 허리 돌려서 싸우면은 요격기를 때리기 때문에 요격기를 제외한 나머지 프로토스 유닛들은 계속 살면서 테란 병력들한테 딜을 넣을 수 있거든요. 인구수 똑같아져 버렸고요. 하지만 그래도 테란한테 좋은 건 뭐냐? 멀티가 테란이 더 많습니다. 멀티 숫자 테란이 더 앞서요. 그래서 결국엔 살아 돌아왔고 후속 병력 합류했기 때문에 방금 전투는 변현우 선수가 이득을 보면서 변현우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잘 버텼지만 변현우 선수의 뚝심 있는 한 방이 결국에는 테란한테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앞점멸로 바이킹을 미리 자르고 시작을 했거든요. 바이킹 점사가 좀 늦어가지고 거신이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대신 분열기 상태로 상계하고 있는 변현우. 오, 요격기 때문에 지금 해병들이 딜을 제대로 못 넣고 있어요. 일일이 점사하는 거는 알파스타가 아니면 안 돼요. 그러면 일부의 병력들은 어택땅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어택땅을 하게 되면은 interceptor를 때립니다. 요격기를 때려요. 그래서 딜 로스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변현우 결국에 한 방을 못 막나요. 버티면은 변현우가 자원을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12시까지 돌리고 있기 때문에 버티면 변현우가 인구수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거든요. 장현우의 올인과도 다름없는 이 마지막 한방 병력. 아, 계속 뒤잡혀요. 뒤잡혀요. 추적자 저 배치 너무 좋은데요. 후속 병력들이 오다가 잡혔습니다. 추적자 배치 너무 좋은데요. 저런 센스 너무 좋아요. 유령사관학교도 지금 날아갈 것 같고요. 각개격파를 시키려고 하는 장현우의 병력들. 지금 고위기사도 두 마리 타있거든요. 분광기에. 컨트롤 너무 좋습니다. 2대2까지 가나요? 풀세트 가나요? 멀티를 날렸는데 아직까지 변현우는 좌측 하단 쪽 멀티가 다 돌아가고 12시도 돌아가기 때문에 자원줄 가장 앞마당을 제외하고 빨리 먹은 요 멀티가 날아간 거는 변현우한테는 큰 타격이 아닙니다. 하지만 또 타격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사령부가 날아가는 게 인구수도 막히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병력 소환이 안 되거든요. 병력 생산이 안 됩니다. 변현우 달려들거든요. 양쪽으로 갑니다. EMP 잘 쐈고요. 근데 어택땅으로 싸우면 요격기를 때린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해병들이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12시 병력들은 먼저 잡혔지만 그래도 후속 병력들 폭풍 집정관 광전사. 결국에는 우주모함 3기의 어그로, 캐리어 3기의 어그로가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요.
장현우가 한타 싸움을 대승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병력 조합 보세요. 사불멸자 2집정관 추적자 광전사 뭐 암흑기사에다가 우주모함까지 살아있는데 해병밖에 안 찍히고 있어요. 지금 가스는 아예 없고요. 우주모함은 그래도 바이킹이 잡히긴 했지만 이 한타 싸움을 이기기에는 정말 힘들어 보입니다. 방금 교전 빨간색 프로토스가 훨씬 더 이득을 거뒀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번 경기는 진짜 두 선수 다 너무 잘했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암흑기사, 광전사 일단 허리 돌려주면서 남아있는 의료선들이 지금 병력들을 회복을 잘 시켜주고 있고요. 더 이상의 의료선은 안 지킨다고 볼 수 있거든요. 가스 이제서야 캐고 있어요. 이쪽 행성요새 날리기 전에 빨리 와야 돼요. 장현우도 알기 때문에 못 싸우고요. 근데 장현우는 지금 급할 필요가 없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해병밖에 안 나오는 거 봤잖아요. 지금 거신 두 마리 찍혀있지 않습니까? 거신 나오면은 저 해병밖에 없는 테란 병력들은 무섭지 않아요. 아, 행성요새 날아갈 수도 있다 보니까 일단 달려드는 변현우의 병력들. 아, 요거는 결과적으로 변현우가 이득을 거뒀죠. 요건 좀 아쉬운 플레이였습니다. 장현우. 해병밖에 없는 테란상대로 굳이 무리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거신 두 마리 나오면은 힘의 차이가 느껴집니다. 변현우가 지금 이득을 거뒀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아모른 직다 나옵니다. 아모른 직다. 거신 쌓이게 만들면은 알게 돼요. 거신 두 마리? 아, 이거 안 보이기 때문에 달려들 수가 없었죠. 거신 두 마리, 세 마리째까지 되는데 지금 일꾼 6개 잡혔거든요. 어디 잡혔죠? 저쪽에 파악한 것 같은데요. 멀티 너무 멀리 먹어가지고 저 멀티 지키러 가는 거는, 아, 장현우 일꾼 빠졌어요. 일꾼 지금 2시 쪽으로 뺐습니다. 야, 아직까지 좀 승패가 결정이 안 난 상황입니다. 왜냐면 지금 결국에 변현우가 안 달려 들어가지고 해병을 안 찍잖아요. 해병은 많아요. 그래서 남은 자원들 불곰 뭐 유령사관학교 날아가겠지만 뭐 바이킹 이런 거 찍어주면 병력 조합이 또 되는 거거든요. 돼버리면은 또 장현우 선수도 멀티가 없어요. 새 멀티가 없기 때문에 이건 변현우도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 되는 겁니다. 계속 불곰만 찍고 있죠. 돈 있는데 해병 안 찍어요. 해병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싸우는 거는 너무 넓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장현우 역장 잘 쳤고요. 야, 이거는 지금 진영 싸움입니다. 넓으면 넓을수록 테란이 이기고 좁으면 좁을수록 프로토스가 이겨요.
야, 인구수 거의 박빙이고 진짜 진영 싸움이에요. 컨트롤 싸움입니다. 어딘가에서 건설 로봇이 좀 잡히긴 했지만 지금 이 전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장현우 연결체 짓지 않았어요. 그냥 일꾼 릴레이 채취하고 있고요. 12시, 아, 자원 채취 많이 합니다, 변현우. 근데 지금 일꾼이 7시 쪽에서 많이 잡힌 것 같아요. 뭐 추적자가 들어갔는지 7시 쪽에서 일꾼이 많이 잡혔던 것 같고요. 여기 아, 1추적자. 아, 이렇게 정면에서 라인전 해주고 저렇게 정글이 돌면은 열받을 수밖에 없죠. 12시 쪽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는 장현우. 지금 7시 쪽 추적자는 아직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밑에 있어요. 미니맵 보시면은 빨간색 적혀 있죠, 점이. 변현우도 병력 돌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변현우, 장현우. 누가 이기든 현우가 이기겠지만 그게 장씨일지 변씨일지는 모르거든요. 인구수는 비슷해요. 넓은 데서 싸우면은 변현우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넓은 데서 막 360도로 싸먹는 느낌으로 가면은 테란이 충분히 이길 수도 있어요. 병력 인구수 보시면은 오히려 테란이 5 더 많거든요. 근데 장현우 너무 좋은 게 지금 자원 채취를 마비를 시켰습니다. 12시 사령부 날리고 7시는 이 정글러가, 이거 뭐 잘못 눌렀다. 정글러가 지금 자원 채취 못하고 있어요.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7시 보세요. 이건 지금 너무 크거든요. 시간은 장현우의 편입니다. 아, 릴레이 채취하고 있고요. 아, 이 정글러 2대2 가나요? 풀세트 가나요? 분열기까지 찍어주거든요. 장현우는 왜 이렇게 병력이 더 안 쌓이냐고 하는데 장현우의 멀티는요, 먹은 지 오래된 멀티라서 광물 숫자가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병력이 안 늘어나는 거예요. 변현우는 7시나 12시나 다 새 멀티였기 때문에 돈을 많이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일단 지금 변현우 선수는 스캐너 탐색이 없지 않나요? 잠시만요. 지금 미니맵 보시면은 행성 요새밖에 없어요. 이거는 암흑기사만 뽑아도 됩니다, 장현우. 다크템플러만 뽑으면 되거든요. 아, 알기 때문에 그냥 GG.